안녕하세요, 셀레스틴입니다. 이 단어는 어떻게 읽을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옆에 있는 단어를 잘 읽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번 시간에는 알파벳 H의 흐 소리와 알파벳 Z의 Z 소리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크라는 소리가 나는 유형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크라는 소리가 나는 유형에는 몇 가지가 있을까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번에 배웠던 C가 크 소리가 나는 거 기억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크 소리가 나는 유형에는 알파벳 C와 K와 그리고 씨케이가 있습니다. 그럼 크 소리 발음 한번 따라해 볼게요. 크, 크, 크. 크 소리를 발음할 때 크라고 한국어로 읽는 게 아니라 바람 소리가 많이 나오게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크, 크, 크 라고 읽어야 올바른 발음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크 발음 연습했으니까 짧은 단어로 읽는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어서 읽어볼게요. 크 소리가 나는 C는 저희가 저번에 배워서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K, N, can, K, A, K, cake, K, R, car, K, at, cat, K, ing, king, K, E, K, kick, K, I, T, kite, K, E, key, P, E, K, peek, D, U, K, duck, N, E, K, neck, Ch, E, K, check. 자, 이렇게 간단한 단어로 발음 연습했으면 더 많은 예가 필요하겠죠? 다음 화면에 나오는 더 많은 예를 크라는 소리가 나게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K O R E A Korea, K O R L A koala, K E W E kiwi, K E T kit, K I N D kind, B I K bike, P ark park, L A K lake, S E K seek, T A K take, T ank tank, F ork fork.
B, ek, back, P, ek, peck, S, ock, sock, sh, ock, shock, th, eek, thick, B, L, ock, block, B, L, ek, black, L, ock, lock, T, R, ock, truck, D, ek, deck, K, L, ock, clock, R, ock, et, rocket.
오늘의 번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알파벳 C와 K와 씨케이가 크라는 소리가 난다고 배웠는데요. 알파벳 Q가 비슷한 소리가 나는데요. 알파벳 Q, U가 붙은 단어들은 쿠라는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알파벳 K의 단어들을 한 번 더 연습해보고 Q, U가 들어간 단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K가 들어간 단어는 어떻게 읽었었죠? 그렇습니다. King, kick, kite, key라고 읽어야 되죠. 그럼 지금 배울 Q, U, 쿠라는 발음을 사용해서는 어떻게 읽을까요? Queen, queen, quiz, quiz, question, question, quiet, quiet 라고 읽어야 됩니다. 크와 쿠는 조금 다른 소리니까 유의해서 발음하세요. 오늘은 크 소리가 나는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 동영상이 발음 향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복습 영상도 끝까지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Korea, koala, kiwi, kit, kind, bike, park, lake, seek, take, tank, fork. Back, peck, sock, shock, thick, block, black, lock, truck, deck, clock, rocket.